페이서 어플 설치 및 그룹 참여 방법 안내 영상입니다. 플레이스토어 또는 앱스토어를 열어주세요. 검색에 페이서를 검색해 주십니다. 우측에 있는 설치 버튼을 눌러줍니다. 다운로드가 완료가 되면 오른쪽에 설치가 아닌 열기로 바뀌어집니다. 그럼 이제 홈 버튼을 눌러주시고 교회에서 받은 문자를 열어주세요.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긴 링크가 보내져 있을 것입니다. 그럼 그 링크를 클릭. 짜잔! 구리지구촌교회 가치걷기 방에 입장하셨습니다. 이제는 우측에 있는 가입하기라는 버튼을 눌러주세요. 그러면 가입 완료! 페이서 어플에 있는 나를 비롯한 모든 사람들의 걸음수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걸음을 확인하면서 한 달 15만 보를 채워가기 위해서 열심히 가치 있는 발걸음을 우리 함께 내딛어 봅시다. 국내 선교에 가치 있는 발걸음을 향하여 가치걷기, 같이 걸어요 우리.